오광민 앵커, 최근 우리가 방방곡곡 동네 스토리에서 숲해설가로 등장을 했었죠?
아, 그랬었죠. 건지산에서 참 많은 사람과 같이 숲해설을 하고 건지산에는 참 많은 사람도 있었죠.
이렇듯 동네 곳곳에 푸른 숲을 사람들이 다녀가곤 합니다. 이번 소식 또한 사람들이 많이 다녀가는 만경강 신천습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계절이 아름다운 신천습지는 생태계 측면에서 중요한 장소로 알고 있는데요. 신천습지 보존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삼례 사람들 손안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삼례 사람들 손안나 기자입니다. 오늘은 삼례에 있는 신천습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신천습지는 하리교에서부터 회포대교까지 있는 구간을 신천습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신천습지에는 삵과 수달을 비롯해서 멸종위기종과 천연기념물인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파랗게 뭔가 식물들이 보이시죠? 이 식물들이 어리연이라는 식물이에요. 이 어리연은 이렇게 흔하지 않는 연꽃이기 때문에 보존할 가치가 있는 그런 연꽃이고요. 자라풀이라는 풀이 있어요. 이 풀은 이제 물에서 자라는 풀인데 그 거북이 등껍질처럼 모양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생겼다고 해서 자라풀이라고 하는데요. 이 풀도 역시 보존할 가치가 있는 희귀 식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신천습지는 동물뿐만이 아니라 식물들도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고유 식물들이 자라고 있어서 저희가 원형 그대로 보존할 필요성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이곳은 보시는 것처럼 저쪽 오른쪽에 있는 소양천하고 왼쪽에 있는 만경강이 이곳에서 합류가 돼요. 그래서 빠르게 내려오던 물살이 강폭이 넓어지면서 유속이 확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중간에 이렇게 섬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섬들을 하중도라고 해요. 이 하중도가 중요한 이유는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기 때문에 새들이 왔을 때 이곳에서 둥지를 틀고 번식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곳인데요. 신천습지는 이런 하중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은 새들이 찾아오고 그 새들이 안전하게 번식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 깜짝 놀랄 만큼 많은 새들이 이곳 신천습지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지금 현재 신천습지에는 희귀 식물들 뿐만 아니라 멸종위기종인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동물들과 식물들도 같이 살아남을 때 더 가치가 있고 의미 있는 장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신천습지가 잘 보존되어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좋은 관광 자원으로 그리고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어떤 컨텐츠로서 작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삼례 사람들 손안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